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화담타운 지역주택조합 상도 센트럴팰리스 현장에 왔습니다. 상도 일 동 칠백칠십칠 다시 일 번지 일대에 지어질 예정이고요. 지하 사 층, 지상 삼십육 층, 시프트 삼백 가구 포함해서 총 칠백구십이 세대입니다. 멀리, 멀리도 아니죠. 도보로 오 분 거리에 롯데캐슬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있죠. 제가 며칠 전에 소개해드린 단지입니다. 오른편에 보이는 곳은 또 이제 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지어질 예정이고요. 제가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뭐 상가가 좀 있는데 다들 코로나로 인해서 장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상도 센트럴팰리스 같은 경우는 모두 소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어요. 다 가장 큰 평수가 이십오 평대니까요. 뭐 교통이 좋으니까 강남역까지는 이십 분대고요. 용산역까지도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니까는 뭐 이곳처럼 좋은 교통의 요충지는 없겠죠. 현재 조합원 모집은 끝났습니다. 가입하고 싶어도 안 됩니다. 뭐 서, 한두 개 나오면은요, 뭐 제가 <laughs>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한번 연락을 드려보겠습니다. 현재는 없습니다. 현재. 제가 자꾸 현재란 말을 많이 쓰네요. 슈퍼마켓도 문이 닫혔네요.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장승배기역 쪽으로 가겠죠. 저기 대림 이, 이편한 세상인가? 저기 현재 십칠억 정도 되더라고요. 총 네 개 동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상도역하고 바로 붙어 있습니다. 뭐 안에서 원슈 다 쇼핑이 이루어지니까요. 칠백구십이 세대가 들어갈 정도로 아유, 높게 지니까 그게 다 들어가네요. 그 세대수가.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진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 젊은 신혼부부한테는 참 좋, 좋겠는데 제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신혼부부는 될 수 있으면 지주택에 좀 손 좀 안 댔으면 좋겠다. <laughs> 이게 그만큼 오래 가거든요. 가입과 동시에 입주할 생각을 하시면은 안 됩니다. 신혼부부가 아니라 나중에는 중년부부가 될 정도입니다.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만큼 지주택이 그렇게 빨리 되질 않아요. 뭐 상담사분들은 뭐 당장 내일 모레도 입주할 것처럼 얘기하지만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